자, 이번 2차식으로 나오는 거고, 보면은 대부분 인수분해가 되는 2차식으로 보여요. 그러니까 사실 별거 없죠. 값 두 개 대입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.
네.
혹시 다르게 풀리는 여지가 있는지만 살펴보겠습니다. Fx의 미정계수 두 개 A하고 B만 집어넣어놨는데, 그게 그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고 했으니까, 저라면 이제 뭐 이걸 인수분해해서 나오는 뭐 3하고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푸는 것보다는 그냥 바로 만들 것 같아요.
X 플러스 2 Y 곱하기
네.
이 양 끝을 알잖아요. 이러면 되게 편하거든요.
X, Y, O.
여기가 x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a, b가 각 나오겠죠.
네.
네, 그렇게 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39번은 이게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죠.
네.
그렇다면은 네, 2를 넣어도 마이너스 1 넣어도 0이다라고 그냥 풀면 되겠죠. 네, 얘는 그냥 그렇게 합시다. 다르게 하는 게 더 네, 복잡할 것 같아요.
복잡하고.
복잡해요.
그죠? 물론 x제곱에다 1 넣어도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
네.
네. 그 다음에 40번.
어떻게?
40번은 뭐 마이너스 2 넣고 1 넣고 0이라고 풀어도 되고, 네, 아니면 여기에 하나가 뭐가 더 곱해질까를 생각해도 됩니다.
네.
그죠?
네.
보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인데 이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야. 그러면 이제 이거 하나 보고 x 뒤에 뭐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죠.
네.
네.
세 개를 더해서 이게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
네.
그럼 여기가 뭐가 있어야 돼요?
마, 사?
마 4가 있어야죠. 그죠?
네.
네.
네. 그럼 이제 AB를 이걸로 결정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네. 아니면 AB 안 구해도 되는구나. F2 물어보는 거니까.
네.
오.
여기다가 2 넣으면 답이 나오겠네요.
<laughs> 네.
그죠? 네. 그 다음에 41번. 41번은 네, 그 fx 플러스 3이 x 플러스 2, x 플러스 3으로 나누어 떠진다는 얘기죠. 그죠?
네.
아, 그때 fx 마이너스 3을 x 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눈 나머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을 끄집어내는 거죠. 여기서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죠?
F 0값이랑
F, 예, F 마이너스, 예, 마이너스 2 넣은 F1 값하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F0 값하고를 알 수 있죠.
0값을 마삼
음.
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0하고 1로 인수분해 되잖아요. 그죠?
네.
네.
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그걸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거 F
네.
여기다 1 넣으면은 여기 이제 어차피 ax 플러스 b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네. Ax 플러스 b가 있을 테니까 나머지 양변에 1 넣고 0 넣어서 이제 연립방정식 풀어도 되고, 아까처럼 직선으로 하고자 한다면 이걸 마이너스 3 내려서 좀 신경을 써야 돼요.
네.
0으로 하는 게 아니고. 네. 근데 생각해보세요. 이게 1,0, 0,0이에요. 1,0, 0,0 지나는 직선이 뭔지 아세요?
네.
그냥 0.
네, y는 0이에요. 알겠어요?
네.
그럼 얘는 f1 빼기 3, f0 빼기 3 다 마삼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1, 마삼, 0, 마삼 나온다고.
오.
그럼 다음은 y는 마삼이 된다고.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 아마 마삼 이렇게 나올 거야.
오. 오.
자, 그 다음에 42번. 42번은 몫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10 써야 됩니다.
네.
Fx는 x 플러스 3으로 나왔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없다. 네. 그 다음에 q3은 0이다. 그걸 가지고 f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을 x 플러스 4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정보를 알아야 되냐면 마사 넣었을 때, 그러니까 f 마삼 마이너스 1의 값을 알아야 되고, 나의 2 넣었을 때, 그러니까 f3 마이너스 1의 값을 알아야 되죠. 그죠? 근데 그걸 여기서 f 마3은 0, 그죠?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f 뿔3도 구할 수 있죠. 뿔3은 0이겠죠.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이것도 마이너스 1, 이것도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다고.
X는 F 3은 0이에요?
F 뿔3은 6 곱하기 0이잖아.
아, 저 0이구나.
네네.
네.
그러니까 역시 뭘로도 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냥 y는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오.